전 국민의 염원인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로 가는 길이 험난하기만 합니다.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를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두 번의 눈물 끝에 강원도민이 일궈낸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는 강원도의 미래가 달린 과제입니다. 앞으로 4년이 채 남지 않은 올림픽을 위해 내년도 국비 확보 목표액은 3,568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다 원활한 수송을 위한 진입도로 7군데와 IOC 요구 조건을 맞추다 보니 총 사업비도 1,292억 원이나 늘어났습니다. 더 큰 문제는 조직위원회의 마케팅 능력입니다. 김진선 위원장의 사퇴로 재계 인사인 조양호 체계가 출범했지만 올림픽 개폐식 준비도 강원도에 미룰 정도입니다.
조직위원회가 할 일이지만 예산 확보라든지 뭐 사업 추진상 저희들 보고 좀 해달라 하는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문화체육부의 요구에 따라 철거를 전제로 설계 변경이 추진되고 있는 스피드 스케이트장도 강원도는 재활용을 모색하고 있지만 견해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간자본 유치를 위해 절실한 대외지원 특별법과 조세특례제한법 제정도 국회가 세월호 참사로 파행을 겪으면서 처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It's an opportunity for them to travel less and experience more of the excitement of the 2018 Winter Games.
4월 달에 보완 의견을 내서 그 부분을 또 보완해서 지금 제출하고 금요일 날 일단 의견 통보가 왔습니다. 다만 의견 통보에 조금 사전에 조치를 해야 할 사항들이 좀 있는데.
특히 알파인 경기장이 들어설 정선 가리양산 중봉에 대한 환경단체와 지역 주민의 반발도 수그러들지 않아 동계올림픽을 향한 강원도의 발걸음이 가볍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